보러 갔어. 뭐야? 빨간색이 안... 너 제이다, 제이.
저는 이 제이.
<laughs> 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정도면 나는 깨끗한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말이죠. <laughs> 열어주는 거예요? 신발을 벗어야 되는 건가? 아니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따 나올게요.
네. 맛있어?
운 좋아.
무같이 생기긴 했다. 음. 매워?
오, 눈이 많이 왔어요.
이거 저기요. 이거 혹시 옷 그쪽.
맛있겠다. 안정적이네.
어, 어, 돌 들어갔어. 돌 하나 있어.
조심해. 아하. 인간이란 참 귀여운 존재요.
왜 그렇게 웃어? 왜 그렇게 웃어? 오지 마맨. 야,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조심해. 술 취한 은희. 브이로그에 박제해야겠다.
편의점 체리.
그니까 상태가 좋더라. 딸기도 상태는 좋던데?
얼마 전에 체리랑 딸기랑 샀는데 체리가 더 맛있더라.
응. 달콤달콤하지?
완전히 완전 맛있어요, 체리는.
딩딩딩딩딩딩 그 말도 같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 계속 상상이 돼. 아빠 씨발. 인정의 냄새야. 무슨이야. 이거는 왜? 씨배트라고?
이발라 먹을.
이건 수박 씨발라먹을.
저 뭐라고 써있는 거야?
십 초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그럴 그럴 뭐라 그래? 참을성도 없을까봐? 와, 체리 완전히 예쁘다. 이거 완전히 예쁘지요? 봐봐요. 제가 닦은 건데요. 짱, 짱 예뻐. 하트야, 완전 하트.
그러네.
하트, 뿅뿅뿅, 뿔뿔뿔뿔뿔, 하트, 보비보비보, 보비보비보비보.
보비보비보비보. 이게 하트 모양이냐, 진짜? 하트예요.
어, 이거 완전 하트예요. 근데요, 이제 이거가 조금 더, 이, 아니다.
근데 다 하트긴 해.
근데 이거, 이거가 조금 더 예쁜.
이거 봐. 이것도 하트다.
자, 이, 예쁜 하트. 예쁜 하트예요.
<laughs> 귀여워.
짠.
브이로그가 따로 없어요. 내가 여기 와서 느낀 게 내 브이로그가 아니라 네 브이로그야. 내가 계속 나만 찍어가지고 <laughs> 계속 네 등판만 나와서.
이 빠람 빠람 빠람. 빠라바라바라바.
아.
징그러워.
바람처럼 스쳐가는 흔한 이별이 아니길.
지드래곤이 부르는
R C L
<laughs> 지드래곤이 부르는 블랙핑크.
이십일.
야, 너. 이것은 전은희 브이로그입니다. <laughs> 너무 잘 찍혔어. 어떡해. 짱 브이로그에 실어야겠어. 어, 이제 조심해. 야, 너 엎어진 줄 알고 놀랐잖아. <laughs> 보드 타는 것처럼 해주세요. 보드 타는 것처럼. 보드 타는 것처럼 자세 취해주세요. <laughs> 존나 너간지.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얼굴 가려줄게.
편두통을 진행하는 단계에서 딱 중, 중단을 시켜서 회복기로 넘기는 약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복용하는 시점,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두통이 시작하면 참지 말고 바로 복용하는 것이 맞는데요. 이 약제 또한 약물 과용 두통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팔 일 최대한 열흘이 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잼민이요? <laughs> 저러다 넘어진다, 씨. 조심해.
버디가 되면서 김아름 선수의 꺾이지 않는 그런 흐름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아쉽다면 다음 홀인 십오 번 홀에서 파파이브 홀인데 버디를 못했죠.
차갑다, 차갑다. 하지마, 섹시. 한번 해본 건데. 배 아파.
안 되겠는걸?
야, 진짜.
나 봐봐, 나 봐봐.
오. 우와, 우와, 우와. 딱 그대로 뜨면 되겠는데?
응.
<laughs> 어, 됐다, 됐다. 우와, 우와, 우와.
됐지? <laughs>
우와.
아, 가방을 끼고 있었어요.
<laughs>
힘들어.
안 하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안심해서.
좀 이렇게 이런 에이아이 시대에 이렇게 딱 하면 착 되는 이런 <laughs> 건 없는 거야?
스텝은 없나요? 스텝은?
힘들어요.
벌써요?
네. 등산이 끝,
각오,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등산이 끝난 기분인데 말이죠.
각오라고 했죠. 어떻게 올라갈 것인가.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하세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점프해주세요.
실수했다.
제구력.
에이. 에이. 어. 에이. 왜 이렇게 못해요?
너 해봐.
어, 어렵네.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
짱마 타는데요. 짱마보래요. 짱마보래요.
어.
어허.
이제 알겠다.
모르죠?
짝눈.
내도요, 약이요.
내도, 내도야 겨워. 또 막대한다.
왜? <laughs>
안아줘요 자세로 있네.
나 안 와. 뭐라고?
그냥 죽창질인 것 같은데. 코를 눈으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어, 부러졌다. 어! 어, 어, 갈라졌어.
어!
같이만, 그치만 할게.
우리의 사랑은 갈라져 버렸어요.
딱.
<laughs>
여기서 밥 먹었어. 여기서 밥 먹는데 제이스 지나가지고 다리 제이스 처음 왔을 때였는데.
언제 완성되죠?
어?
언제 완성이 되죠? 부셔라, 부셔. 부셔라, 부셔.
지금 방금 여자 한 분이 이제 오길래 나는 저기.
상체 비틀어야지. <laughs>
왜 나만 좋아하나요?